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빠 정확하고 빠른 수능 영어 어법 문제 풀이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이 강의는요, 정확하고 빠른 수능 영어 어법 문제 풀이입니다. 혹시 추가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블로그에 따로 그 설명을 자세히 정리해 놨습니다. 자, 그거 살펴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우리 강의 시작하죠. Let's go!
자, 일 번. 이걸 풀려면요, our ability부터 evaluate까지 봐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한 이유는 evaluate 앞에 and가 있기 때문인데요. and는 연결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영어에서 연결되는 것들은 어법 형태가 동일합니다. 형태가 같아요. 그래서 일 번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보려면 앞에 연결되는 말을 찾아서 그 어법 형태를 비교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쭉쭉 가보세요. 연결될 만한 게 뭐가 있나요? 네, stand가 있죠? 근데 이 stand는 앞에 to가 있습니다. 그래서 to stand하고 같은지를 비교해야 돼요. 자, 여기서 주의할 거. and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잖아요. 이때 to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evaluate는 앞에 to가 생략된 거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맞습니다.
오케이.
이 번. 이 번은요, 뒤를 이렇게 쭉쭉쭉 가면 돼요. 여기서 멈출게요. 자, because 뒤를 보니까 the most recently developed part of the human brain이 주어예요. 자, 하이픈으로 나와 있는 건 그냥 지워서 보세요. 어차피 앞에 있는 거 덧붙여서 설명하는 거니까. 그리고 enables는 동사입니다. 즉, 이 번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이런 문장을 이끄는 건 접속사가 하는 거죠. because는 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그래서 맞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문장을 다 볼게요. 이거 의미로 풀면 되거든요. 해석을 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 생각할 수 있다. 마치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일부가 아닌 것처럼. 자, 의미를 보니까 우리 자신이란 거 맞죠? 그래서 재귀대명사 맞습니다.
감이 옵니까?
사 번. 사 번은 ing에 밑줄이 그어져 있네요. 제가 이 ing가 나오면 어법 문제 세 가지 유형 떠올리라고 그랬죠. 첫 번째는 능동이냐 수동이냐. 두 번째는 주어 동사 구문에서 제대로 쓰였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동명사냐. 이거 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한번 쭉 볼게요. Research on primate behavior indicates that 해보니까 여기가 주절이군요. that절이 동사의 목적어를 이끌고 있는 거네요. 자, 그럼 계속 갑니다. that절 안을 들여다보니까 아, 주어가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까지 볼게요. 괄호는 덧붙여서 설명하는 거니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멈췄어요. 자, 우리가 일단 주절과 that절 파악했고요. 그리고 that절 안에서 주어가 여기까지란 것도 봤습니다. The chimpanzees는 even our closest cousins의 동격이죠. 그러면 이 사 번에 뭐가 나와야 돼요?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lacking이 아니라 바로 동사 lack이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거 유월 모의고사에서 나온 겁니다.
정답.
자, what에 밑줄이 쳐져 있죠. 이렇게 what이 나오면 의문사가 쓰였는지 그리고 관계대명사가 적절하게 쓰였는지를 보라고 그랬어요.
자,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볼게요. 제가 이렇게 표시한 이유는 여기 why가 있죠. 이렇게 why가 있다는 건 이 자체로 절을 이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we are thinking what we are thinking 부분만 이렇게 표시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해석을 해봅니다. We are thinking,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What we are thinking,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일단 의미를 보니까 무엇은 아니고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이네요. 그리고 선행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끄는 문장이 불완전하고요. 이 세 조건을 충족시킴으로 what 맞습니다.
오케이. 네, 정리 시간입니다.
이번 문제를 풀기 위해 꼭 읽어야 되는 부분들 이렇게 표시를 해봤고요. 해석은 뭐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죠. 자, 일 번은 연결되는 것의 어법 형태는 같아야 된다. 이걸 봤고요. 그리고 이 번은 뒤에 주어동사가 나오는 접속사 보았고요. 그리고 삼 번은 의미상 모모 자신이라는 재귀대명사가 쓰여야 된다는 걸 살펴봤고, 그리고 사 번은 that절 안에서 주어동사 구조를 파악하는 문제였죠. 그리고 오 번은 관계대명사 what의 적절한 쓰임이었습니다. 이 사항들 명심하세요. 하나 더요. 이 강의 내용은 블로그에 모두 정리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럼 진짜 Let's go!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